안녕하세요, 백산입니다. 오늘 관상학 공부는 장수하는 관상, 단명하는 관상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장수하는 이쪽에 있는 게 7가지가 장수하는 관상이고 이쪽에 5가지가 단명하는 관상입니다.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시죠. 관상은 사람의 겉모습을 보고 마음을 읽어내는 것입니다. 그게 관상인 것입니다. 단순하게 겉모습만 보고 살피는 것이 아니라 그 이면에 이 사람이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어떤 사람인지를 살펴보는 게 그게 진정한 의미의 관상인 것입니다. 자, 한번 지금부터 공부를 저와 같이 한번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장수하는 관상 첫 번째, 인중이 대나무 줄기처럼 곧고 길다. 인중은 코하고 입 사이에 난 이 홈이죠. 코가 있고 입이 있으면 이 홈이 인중인 것입니다. 인중이 반듯해야 됩니다. 대나무를 딱 쪼갠 것처럼 반듯하고 위는 좁고 아래는 넓습니다. 이게 인중이 갖춰야 될 조건입니다. 인중은 코가 산이라고 하고 입을 바다로 치면 이렇게 흘러가는 통로죠. 그래서 위는 좁고 아래는 넓은 것입니다. 물이 흘러갈 때도 보면 그렇죠. 위는 좁은데 아래는 넓습니다. 그러한 이치인 것입니다. 그래서 인중은 곧고 대나무처럼 반듯하면 장수하는 조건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길어야지 좋습니다. 하지만 이 코하고 입 사이 인중이 너무 길다 그러면 살아가면서 풍파를 겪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결혼도 그렇게 썩 좋은 거는 못 됩니다. 두 번째, 눈동자의 흑백이 분명하고 눈이 작다. 이런 눈이죠. 큰 거보다 작은 게 장수하는 데는 도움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 기가 꽉 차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흑백이 분명해야지 장수하는 조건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목과 관골이 힘있게 뻗어 있다. 목이 두터우면서 힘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관골도 좀 튀어나오고 힘이 있어야 됩니다. 여성은 너무 튀어나오면 좋지 못합니다. 하지만 관골은 여성은 좀 은은하게 튀어나오고 남성은 여성보다 좀 많이 튀어나온 게 좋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귀 뒤 뼈인 수골이 길게 튀어나와 있다. 이 수골이란 것은 여기입니다. 귀가 이렇게 있으면 요 뒤에 보면 이렇게 손을 넣어서 이렇게 만져보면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이 부분이 있습니다. 이걸 수골이라고 합니다. 이 숫자가 목숨 숫자죠. 그래서 길게 튀어나온 분들이 장수하는 조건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턱에 살이 가득하고 지각이 발달되어 있다. 턱이 발달됐다는 것이죠. 이 턱에 살이 좀 있어야지 장수하는 조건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법령선, 팔자주름이죠. 법령선이 길게 뻗어서 입가로 내려와 있다. 이렇게 내려와 있는 게 좋은 것이죠. 이게 턱이 있으면. 장수하시는 분들 보면 이렇게 이중으로 이렇게 내려오신 분이 있거나 이렇게 길게 내려오신 분들이 있습니다. 이걸 입을 잘 감싸면서 내려와야지 좋은 것이죠. 이런 분들이 장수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복부가 아래로 처진 듯하고 피부가 두텁다. 좀 마른 것보다 두터운 게 좋습니다. 지금 7가지를 설명을 드렸는데 여기에 제가 이렇게 써놨습니다. 가난하더라도 수명은 길다라고 했습니다. 여기 7가지 해당되는 분들이 비록 돈이 없고 가난하더라도 수명은 긴 것입니다. 이게 다 수명하고 관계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단명하는 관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인중이 짧거나 가로금이 있다. 인중이 짧은 것보다 긴 게 장수하는 조건에 해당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가로금이 있다. 인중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가로금이 있는 것, 이것은 그 기운 기세를 차단하는 것이죠. 그래서 좋은 인중이 아닌 것입니다. 물결을 차단합니다. 물결을 차단하게 되면 물고기가 살 수 없는 거죠. 생명이 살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한 이치로 가로금이 있는 것은 결코 좋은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두 번째, 눈빛이 항시 초점이 없고 흐리다. 초점이 없고 흐리다는 것은 정신, 신이 없는 것이죠. 이런 분들은 장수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결코 성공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눈에 쌍꺼풀이 지고 크지만 힘이 없다. 눈은 힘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다고 이렇게 힘있게 뜬다는 얘기가 아니라 눈 자체에 힘이, 기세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분들이 성공합니다. 왜 성공하신 분들, 특히 정치인들 한번 보십시오. 눈에 힘이 있습니다. 무슨 일 하든 꼭 성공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살기가 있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눈이 놀란 듯하다. 눈이 이렇게 크게 떠가지고 놀란 듯한 눈이 있죠. 이런 눈도 장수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관골이나 수골이 없거나 낮으며 들어가 있다. 관골이 들어가 있거나 수골은 여기 뒤라고 그랬죠. 이게 낮거나 들어가 있다. 함몰되어 있는 그런 사람들은 단명하는 관상인 것입니다. 그리고 귀가 얇고 좁으며 혹은 늘어지지 않고 길이가 짧다. 귀가 이렇게 긴 게 좋은 것이죠. 불상을 한번 보십시오. 부처님 귀를. 그런 귀가 장수하는 귀입니다. 그리고 귀가 얇으면 빈천상입니다. 귀는 두텁고 빛깔이 좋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수주가 축 늘어져 있는 게 좋은 것입니다. 근데 길이가 짧다. 이런 귀는 단명하는 관상인 것입니다. 그리고 입술이 검거나 입술빛이 희고 푸르다. 관상에서 검은 거, 희고 푸르다. 이것은 별로 좋은 기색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입술은 붉어야 좋은 것입니다. 이 다섯 가지에 해당되는 사람은 재물이 비록 있더라도 부격의 상을 갖추었더라도 허망하게 갑자기 세상을 떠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외에도 장수하는 관상이 있고 단명하는 관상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제가 이렇게 두 개를 비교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장수하고 단명하는 것은 타고나야 되는 것입니다. 물론 자신이 노력해서 먹는 것에 신경을 쓰고 운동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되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타고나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하고 다음 시간에는 다른 것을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